Population parameter, 모수란 무엇이라고요? 모집단의 데이터를 해석하기 위해서, 분석하기 위해서요. 자, 모집단. 모수란 일단은 모집단을 무엇이냐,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한 원집단을 의미하고 이러한 원집단의 특성을 수량할 수 있는데 이것을 모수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단의 특성을 수량한 것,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자, 말되죠? 그럼 모수에는 기본적으로 계량값을 나타내는 중심적 위치를 나타내는 게 뮤, 산포, 흩어짐을 나타내는 시그마 제곱 시그마가 있습니다. 계수값에는 P나 M 같은 것들이 있다. 예, 말되죠? 그 다음에 이 모수는 시료에서 계산된 값인 통계량으로 추정해서 일반적으로 당연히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통계량. 통계량은 시료에 대한 정의가부터 먼저 나와야 되겠죠? 시료. 시료란 모집단인 로트로부터 데이터를 샘플링해서 만드는 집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표본, 샘플이라고도 하다. 이러한 특성을 수량할 수 있죠. 그럼 이걸 우리가 뭐라 한다? 통계량을 한다. 예. 특히 통계량은 모수의 값을 추정하기 위해서 사용되며 종류는 다음과 같다. 방금 전에 이야기처럼 중심적 경향, 즉 뮤에 해당되는 것이 이런 기타 등등이 있으며, 중심적은 바로 P하고 C는요. 예, 여러분 야는요, 부적합품률과 부적합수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흩어짐은요, 제곱합 SS라고 쓰기도 하고 S 하나로 쓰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SS 두 개를 쓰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분산, 표준편차, 뭐 범위, 변동계수, 뭐 상대분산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산포를 나타내는 하나의 척도이고요. 분포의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 있습니다. 분포가 좌와 우가 대칭이냐라고 하는 바로 왜도라는 것도 있고요. 분포의 뾰족한 정도, 첨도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칭도를 SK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첨도를 그냥 대문자 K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 자, 되시겠죠? 어바웃으로 제가 칠판에 적어두는 게 약간은 도움이 되실 수 있고 또 본문에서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럼 점추정기 조건은 어떻게 있습니까? 앞서서 이야기했던 불편성, 다음에 유효성, 효율성. 자, 이것은 다른 말로요, 최소 분산성이라고 합니다. 분산을 작게 해야 된다. 다음에 N이 크지 일치성, 다음에 충분성이 있다.
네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거는 10점짜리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25점짜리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10점짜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불편성은 편기가 없을 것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편차가 없어야 된다. 추정량의 기대치가 추정할 모수의 실제 값과 같을 때, 다시 합니다. 추정량의 기대치가 추정할 모수의 실제값과 같을 때 이 추정량은 불편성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추정량을 불편 추정량이라고 하고, 이 불편성의 원칙에 의해 모집단의 표준편차 시그마를 추정하는데 바로 표본의 표준편차 S가 바로 불편 추정치가 되겠죠. 불편 추정치. 거꾸로 이야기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표준편차 말고 모집단의 분산의 불편 추정치는 바로 시료의 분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얘는 표준편차를 예를 들었던 거예요. 다음에 유효성, 효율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시료에서 계산된 추정량은 모집단의 모수에 근접해야 되고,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모수를 기준해서 추정량의 분산이 작아야 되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치성이고 유효성, 효과가 있다, 효율성이라고 한다. 추정량의 분산도 더욱 작은 추정량이 보다 더 바람직한 추정이 된다는 성질, 이게 바로 최소 분산성이라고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치한다. 모수와 통계량은 일치해야 되겠죠. 시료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추정된 양이, 추정량이 모수와 값과 같아지게 되죠. 이것을 우리는 일치성이라 한다. N이 커진다. 정보 제공입니다. 충분성. 추정량이 모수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면 어떤 특성들을 다 파악을 시켜줄 수 있다 그러면 추정량이 그 추정량은 충분성 또는 충족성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모수와 통계량의 흐름은 대강 아시는데 이것을 글로 표현하는 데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는 뭐 여러 가지 연습을 꼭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것이 10점짜리로 바로 나왔습니다. 10점짜리로 7번이었습니다. 7번.